어, 지난주에는 지난주는 어, 미국 증시를 이끄는 대형주들의 실적 발표가 어, 연달아 있었지만 그거를 하나씩 업데이트할까 했다가 사실 요, 요즘 증시는 어, 아무래도 실적보다도 매크로가 끌어가는 게 훨씬 더 이 강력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챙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laughs> 싶어서 오히려 지금 모두가 주시하는 게 어, 사실은 채권 시장이고, 그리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그 금리 때문에 증시가 어, 이렇게 바닥치고 있는 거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오늘도 역시 채권 시장 얘기를 할 텐데 굉장히 재밌는 차트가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이게 아, 좀 징그럽죠. 아, 자꾸 이 머리카락 같아가지고 <laughs> 자꾸 방 청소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laughs> 그런 드는 어, 그런 차트인데, 이게 뭐냐면 여기 파랑색 진한 이 파랑 라인이 연준이 이제 정한 실제 이 기준금리 어, Effective Federal Funds Rate이고, 그리고 이 연한 선들 이렇게 나가는 게 이 해당 시점에서 이 금리 패스를 예측하는 이 시장의 이 예측 곡선인데요. 어, 딱 봐도 뭐 제대로 마, 맞았던 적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엇나가고 있는데 잘 맞췄다고 해도 그게 바로 다음 달, 바로 다음 분기 정도까지는 잘 맞췄어도 장기적으로는 항상 예상치 못한 폭과 이 magnitude랑 속도로 금리 조정이 이루어져 왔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음, 네, 뭐, 그, <laughs> 그렇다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내년에 금리 인하를 예측하는 정도나 그 시기 또한 이번에도 역시 예상과는 매우 다를 수가 있다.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최악을 생각해야 되는 거니까 항상 여기서 가장 보수적인 곡선을 상상해 보면 앞으로 최대 어, 시장이 얼마나 폭망할 수 있는지를 어, 알 수 있습니다. 나름 이 대혼란 속에서도 거장들은 또 어느 정도 컨센서스가 있어서 그걸 살펴보는 데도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면 삼 분기 earnings에 대한 이 컨센서스 변화 추이인데요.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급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분기 실적 이피에스가 이 점 일 퍼센트 성장을 보였고 어, 실적 발표 전까지만 해도 earnings recession을 예상을 했던 시장 예상, 예상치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역성장을 예상을 했던 시장 기대치 대비 훨씬 엄청나게 잘 나온 거죠. 완전 earning surprise였는데 대표적으로 지난주 빅테크 실적들만 봐도 뭐 구글은 뭐 클라우드 사업 좀 못 나온 거 빼고 다들 꽤나 잘 나왔단 말이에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떨어졌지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구글, 메타, 아마존 이런 대형주들의 이 실적 자체보다는 어, 이런 대형주들이 가이던스에서 이제 콜에서 경영진이 시사했던 이제 앞으로의 전망, 특히 사 분기 전망에 대해서 어, 시장이 훨씬 더 크게 반영을 했고요. 따라서 따라서 반대로 이제는 이 사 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보면은 이렇게 급락한 게 보입니다. 어, 이 암울 그 자체예요. 사 분기 컨센서스가 지난, 지난달까지만 해도 어, 칠 퍼센트 상회했는데 이젠 오 점 삼칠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다 라는 걸 보여준 차트이고, 이게 이 주 연속 폭락한 증시가 설명되는 차트입니다.
마켓 타이밍이라는 게 어, 저도 말하거든요. 마켓 타이밍이 의미가 없다는 게 이 타이밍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게 아니라 그 누구도 이 정확한 저점을 예측할 수 없다는 건데, 하지만 이건 할 수 있죠. 타이밍 자체는 당연히 중요하니까 진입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대략의 흐름은 있고 저점이 비슷한 구간에 어, 투자를 하는 게 진짜 투자이고 그런 걸 굉장히 잘하는 펀드 매니저들이 살아남는 건데, 가장 대표적인 trade 중에서 이제 빌 애크먼 trade가 있었죠. 어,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결과만 말하면 이 사람은 원래 이 퍼싱 스퀘어 자기가 원래 운영하는 이 플래그십 펀드에서 투자된 이 포트폴리오, 그 종목도 몇 개 없어요. 굉장히 concentrated 된 포트폴리오가 있는데 이 포트폴리오에 대한 헤지를 위해서 어, 삼십 년물 채권에 대한 이제 옵션을 샀었어요. 채권이 떨어질 거라는 거에 대해서 베팅을 하는 옵션을 샀었는데 어, 그리고 트위터에서 설명한 바를 이 사람 말을 믿자는 게 아니라 그, 그 액면가 그대로만 받아들이자면 어, 그때 당시에 어, 자기가 생각하기에 삼십 년물 적정가는 이 장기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 선에서 수렴한다고 하면 지금 실질금리 영 점 오 퍼센트에다가 이 term premium 이 퍼센트 더하면 오 점 오 퍼센트 갈 것 같으니까 네, 그래서 저희 숏을 잡았다라고 설명을 하긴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옵션 프리미엄만 어, 백 million 어, 그리고 두 달 만에 실제로 삼십, 삼십 년물이 사, 사 퍼센트대 초반에서 어, 오 퍼센트를 찍었죠. 그렇게 해서 어, 쓰리헌드레드 million을 벌었어요. 차익 실현만 투헌드레드 million을 어, 한 겁니다. 어, 이억 달러를 굉장히 이렇게 쉽게 벌었던 빌 에크먼입니다. 가만 보면은 예전에 코로나 때, 코로나 때는 그때는 진짜 막 billion 단위로 벌었었죠. 어, 그 이 헤지 한번 잘해서. 이쯤 되면은 원래, 원래 이 사람 본업이 equity long short 하는 사람인데 사실 그것보다는 어, 이렇게 파생 상품으로 매크로 흐름 보면서 매크로만 보면서 헤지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항상 이 마켓 타이밍은 기가 막히게 잡습니다. 빌 에크먼이 숏 커버했다고 자기 트위터에다가 발표를 하고 나서 실제 당일 채권 수익률이 어, 많이 떨어졌어요. 한 이십 비피 떨어졌었는데 어, 물론 그게 뭐 빌 에크먼 때문에 그랬다는 건 말도 안 되고 그냥 잠시 떨어진 거죠. <laughs> 어, 채권 시장이 얼마나 큰데. 참고로 채권 시장이 이게 뭐 어떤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라고 해도 뭐 그, 그 사람 한 사람의 영향에 의해서 막 흔들릴 시장이 절대 아닙니다. 채권 시장이 it's a, it's a twenty-four trillion dollar market. 네, 빌 에크먼이고 뭐고 이제 한 사람이 그렇게 어, 시장을 들었다 할 수는 없어요. 어, 일단 이, 이 사람이 주장했던 거는 앞으로 채권이 safe haven 자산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어, 또 동시에 어, there's too much risk in the world to remain short bonds at current long-term rate. 아, 네, 하지만 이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벌써부터 뭔가 상충되는 면이 어, 있는데, 애초에 숏을 잡았을 때 얘기했던 이 asymmetry 자체는 얘기가 되는데, 뭐 인플레이션 어, 오랫동안 안 잡힐 거다, 뭐 삼 퍼센트 장기 간다, 그리고 뭐 해외 바이어들 이제 없다, 잔, 단순 supply demand만 보더라도 이제 미국 재정적자 삼십이조 달러 뭐 부채 이거 너무 크다, 뭐 이런 건 다 말이 됐었는데, 결과론적으로만 보면은 일단 이 개월 만에 이백 million 벌었으니까 어, 내가 그때 봤던 asymmetric trade에서 수익 낼 만큼 냈고 어, 사실 솔직하게 말하면 더 이상 뭐 먹을 게 없으니까 exit을 했다라고 보는 게 가장 깔끔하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 이 사람 말대로라면은 이게 safe haven으로서의 수요가 국채에 몰렸었어야 되는데 어, 그리고 앞으로도 그래야 되는데 채권을 이제 equity 이제 증시가 무너지면서 이제 equity hedge로 보기에는 사실 그 기능조차도 상실한 지 꽤 오래됐단 말이에요. 구십 년대 이후 최악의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그 correlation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단순하게 국채 수익률 이거 total return 국채 수익률에 대한 국채 total returns index랑 에스앤피 오백 상관관계를 어, 보면은 그냥 간단히 이거 correlation 돌린 건데 최근 들어서는 심지어 영 점 팔까지도 갔었죠. <laughs> 같이 같이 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차라리 요즘 들어서는 사실 뭐 아무리 뭐 전쟁이다 뭐다 해도 <laughs> 달러나 골드, 오일이 더 답이었고요. safe haven으로서의 자산 이 역할은 하다못해 비트코인이 더 safe haven스러웠었고 어, 네, 근데 일단 그건 그렇고 어, 지금 시장에서 장기채가 저점이라는 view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지난주 빌 그로스라는 이제 원조 채권왕이라고 굉장히 유명하죠. 핌코 founder이자 이 전설적인 채권 펀드 매니저 빌 그로스가 뜬금없이 트위터에다가 자기 아 나 나 이번에 SOFR future 샀어 라고 올리면서 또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어, higher for longer는 무슨 올해 안에 recession 올 거고 그러니까 다들 SOFR 선물이나 사라. 지금 미국 경기가 상당히 안 좋은데 이게 아직까지는 대외적인 지표에 반영이 덜 됐다. 지금 자기가 보고 있는 수치들이 어, auto delinquencies 그리고 regional banks 아직도 지역은행들 사태 지금 아직 매우 매우 안 좋고 지금 곧 망할 것 같다. 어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이분은 이분은 이제 채권 왕이라고 하기에는 요즘 전략이 사실 어 뭐 채권도 채권이지만 아 참고로 더 이상 핌코를 운용하고 있진 않아요. 진짜 retire해서 자기 자금 자기 어, 돈을 운용하고 있는데 어, merger arbitrage라고 이제 이미 announce 된 deal들에 대해서 이제 인수합병이 announce 된 deal들 중에서 어, 아직 스프레드가 상당한 어, announce 된 그 offer price 인수 제한가랑 그리고 그 어, 인수 타겟이 된 그 대상 기업의 현재 주가랑 이 차이를 말하는 건데 이 스프레드가 너무 큰 deal들에 대해서 어, 그거를 그 차익을 목표로 이제 베팅을 하는 투자에 더 집중을 하고 있긴 합니다. 어, 실제로 최근 이 극적으로 성공했던 이 그, <laughs> 아, 블리자드 이 마, 마이크로소프트 거래, 그리고, 아, 그리고 최근에 이 마이클 콜, 그 다음에 코, 코치, 태피스트리 어, 인수건도 있었고, 아, 그리고 또 파이저가 인수한 건도 있었고, 그때 국, 엄청 큰 deal이거든요. eight point five billion, forty-three billion dollar deal. 이렇게 굵직굵직한 인수합병 deal들에 투자를 했다는 뉘앙스로 이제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아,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사실 지금 지금 여러모로 증시가 굉장히 불안정하고 매크로가 굉장히 어, 흔들리는데 원래 이런 시장에서 가장 매크로 변화에 덜 민감하고 좀 어, 독립적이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이 merger arbitrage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물론 여러분들은 절대 그냥 따라하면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두 deal만 보더라도 어, 이게 지금 십이 퍼센트 칠 퍼센트 스프레드인데요. 어, 이 빌 그로스 같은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막 수십, 수백 million 달러 베팅을 하고 또 그걸 하면서도 또 따로 이제 어, 콜옵션이나 이제 put을 같이 사면서 이 pair trade를 만들면서 헤지를 해요. 그리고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 그래서 돈을 버는 거니까 어, 또 이것도 막 섣불리 막 따라하면 안 됩니다. 아, 네. 그래서 다시 채권을 돌아오면 지금에서 저, 지금이 저점이다를 외치는 또 한 목소리가 있는데 바로 어, 신채권왕 <laughs> The New Bond King, 제프리 제프리 건들락이라는 사람인데 이 더블 라인이라는 어, 펀드 대표 펀드 매니저이고 어, 지금 이 사람이 하는 말은 지금이야말로 이 단기 trade로 수익 내기 가장 좋은 게 장기채 trade다. Long-term treasury 사라. 어, 장기국채 사놓고 어, 왜냐면 내년 상반기 내에 어, 미국 recession이 올 거고 그러면 채권이 승리할 것이다. 어, 지금 십 년물만 보면 연고점에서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 완전 oversold 됐는데 어, 이 관점에서 봐도 지금 장기채가 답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요. 어, 아, 제프리 건들락 이 사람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채널에서 다뤘던 인물인데 굉장히 흥미로운 인물입니다. 이 자칭 타칭 이 신채권왕 타이틀을 어, 잘 써먹고 있는데요. <laughs> 참고로 이거에 대해서 이 원조 채권왕 빌 그로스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냐. 야, 진짜 채권왕은 나고 어, 앞으로 채권왕은 없을 거야 라고 <laughs> 항상 하고 다니긴 합니다. 왜냐면 사실 그도 그럴 게 채권왕이라는 타이틀이라는 게 이게 또 시대적 타이밍이랑도 맞아 떨어져야지. 어, 빌 그로스가 핌코를 세우고 이거 이 핌코를 글로벌 대형 자산운용사로서까지 키우기까지 또 본인도 대표 펀드 매니저로서 이제 bond king 타이틀을 얻기까지 뒷받침해줬던 게 사실 이 삼십 년 동안 호황이었던 이 엄청난 이 채권 시장 이, 이 타이밍이 굉장히 컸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런 시대 안 올 거다라고 <laughs> 하면서 아, 이제 채권왕은 내가 마지막이다. 내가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뭐, 물론 이런 팩트를 떠나서 사실 이 두 아저씨들의 사이가 별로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니, 뭔 놈의 신채권왕이냐. 왕 소리를 들을 거면은 kingdom부터 있어야 되는데, 어, 야, 핌코 정도면 kingdom이 맞지. 난 핌코를 이조 달러까지 키웠고, 더블라인은 한 뭐 오백오십은 있냐? 그게 무슨 kingdom이야? That's no kingdom. That's like, that's like Latvia or, or Estonia. 아, 에스토니아 참고로 유럽 구석에 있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어, 소형 국가는 서럽습니다. 갑자기 웬 월가 펀드 매니저 아저씨들이 싸우는데 까임 예시로 등장하고 이 두 아저씨 인연이 굉장히 긴데 이 이야기는 너무 기니까 <laughs> 다음에 하기로 하고, 아무튼 이 신채권왕 건들락이 말하는 채권 수익률이 지금 고점이라고 하는데 어, 이게 뒷받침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이 사람이 자주 쓰는 모델이 있어요.
이게 바로 어, 미국 경제 성장률 지표, 지디피 성장률하고 이 German bond, 독일 채권 수익률하고 평균치를 내면은 이, 이게 미국 십 년물 수익률의 이 적정가이다. 사실 뭐 모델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덧셈 나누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차트를 그려봤는데요. 어, 여기 모델대로 한 개, 어, 이 제프리 건들락의 모델대로 한 게 이 빨간색 라인이고요. 그리고 실제 십 년물 그 채권 수익률이 초록색 라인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쭉 트렌드를 보면은 그래도 얼추 맞아요. 근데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 이 팬데믹 때 이 너무 익스트림 했던 기간 말고는 뭐 대체로 맞는 것 같기는 한데 중요한 거는 이게 후행 지표라는 거. 뭐 예를 들면은 이 nominal GDP 삼 분기가 육 점 삼 퍼센트 나왔으니까 이거를 지금 이 공식을 적용을 해보면 지금 어 십 년물이 어 사 점 오오 퍼센트가 나오는데 근데 삼 분기 기준이니까 구월 삼십 일. 근데 이게 또 딱 구월 삼십 일자 십 년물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어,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GDP 성장률이라는 것 자체가 이게 발표되는 시점부터가 너무 이제 후행 지표이고 이게 한참 후에 발표되고 또 그마저도 계속 막 수정되고 revise되고 예측, 예측치도 바뀌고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어, 막 완전한 지표는 아니지만 아무튼 포인트는 이 사람도 결국 어, 곧 미국 경제가 무너질 것 같다. 경기 침체 내년 초에 찾아온다. 핵심인데 이제 시장이 소화하기는 좀 버거울 수도 있는 게 데이터를 보면은 뭐 이번에 발표됐던 삼 분기 GDP 성장률만 하더라도 엄청 잘 나왔었잖아요. 어, 실질 성장률 사 점 구 퍼센트. 어, 이거 예상치 훨씬 뛰어넘은 수치고 가장 크게는 정부 지출이 많았던 것도 있지만 소비자 지출 규모가 엄청 컸습니다. 예상 외로. 아주 살만하다는 거죠. 그렇게 물가 상승에 뭐 금리 상승에 뭐 그랬는데도 미국 소비자들, 어, 미국 소비자들 주머니 사정이 매우 좋았다. 혹은 매우 좋은 것처럼 펑펑 썼다. <laughs> 어, 야, 이것 때문에 진짜 아직도 너무 살기 괜찮은 거 아니야? 이래갖고 금리 언제 내리겠어? 라는 컨센서스에 증시가 폭락한 것도 있습니다. 정말 돈이 다 어디서 난 걸까 싶을 정도로 이제 실제로 미국인들 가계 소비를 견인하는 게 disposable income, 이 실질 소득 규모를 보면은 지금 약 십육 조 달러, 식스틴 trillion이에요. 그러면 이, 이 추이를 보면은 팬데믹 이전이랑 비교해도 계속 오르고 있죠. 돈이 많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이 돈이 언제 떨어질 거냐, 이 추세가 과연 다음 분기에도 계속 될 거냐, 어, 대부분 이제 아니라고 보고 있다는 거. 어, 그래서 다시 증시로 돌아와 보면 이게 상당히 이제 무서운 차트인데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사 년 earnings에 대한 어, 조정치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제 월가 기관들이 이제 하향 조정한 만큼 아, 이제 아래로 떨어진 거를 보이고 있는데 보시면 여기 한두 달 사이에 어, 내년에 대한 전망이 이제 급격히 하향 조정된 이 빨간색 이 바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삼 분기 실적 나온 다음에 더 악화돼가지고 작년 십이월에 최악이었던 이때, 이때 시점 이래 최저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물론, 물론 반대로 말하면 어, 작년 십이월에 올해에 대한 실적 기대치가 역대 최악이었는데 이 긴 레드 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올해는 실적 다 잘 나왔고 심지어 상반기까지는 또 막 AI 테마에 힘입어서 증시가 이십 퍼센트 이상 달렸으니 이거 자체가 뭔가를 뭐 예측해 주는 건 아니에요. 단지 뭐 지금 상황, 어, 지금 시황에서 negative sentiment가 어디서 오는가 하면 바로 여기 이 암울한 내년에 대한 기대 이하의 성장률이 반영된 증시가 지금 이 어, 무너져 내리는 증시라는 거. 자, 그래서 <laughs> 그럼 답은 티엘티인가 라고 했을 때 이게 참 애매합니다. 왜냐면 참고로 올해 가장 수익률 좋았던 trade 중에 하나가 사실 티엘티 숏이었죠. 어, 지금 어, 심지어 지금도 약 한 십 퍼센트 되는 물량의 short interest가 어, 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money flow를 보면 저점을 잡으려 했던 이 치열했던 흔적들이 바로 이 money flow에 나와 있는데 올해 올 한 해 retail 매수 물량이 가장 많았던 상품이 티엘티였기도 하고요. 여기 보면은 이번 달에만 또 포 billion이 유입이 됐네요. 어, 자, 물론 대충만 계산해봐도 만약에 지금 여기서 지금 시점에서 금리가 한 오십 bips만 인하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어, 삼십 년물 국채만 들고 있어도 채권금리 받는 거랑 가격 상승분까지 감안해서 어, 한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는 거뜬히 받을 텐데 문제는 과연 그 인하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어, 뭐 당장 육 개월, 일 년 안에 될 것인가 라고 하면 이제 그걸 모르겠다는 거죠. 최근 갑자기 바뀐 stance예요. 왜냐면 지금 쏟아지는 정보들 중에서 사실 새로운 정보는 거의 없어요. 새로운 정보 다 거의 없고 다 반영되어 있는데 유일하게 반영되지 않았던 게 미국 경제가 이 막강한 이 정도 <laughs> 괜찮은 건 알고 있었는데 이 정도로 견딜지는 몰랐다는 거. <laughs> 소비자 파워, 뭐 이 말도 안 되게 이 타이트한 노동시장, 어, 또 말도 안 되게 견고한 이 경제 성장률, 이 모든 게 우리 예상보다 계속 경제가 어, 너무 좋았다. 그리고 경제가 너무 좋으면 좋을수록 아이러니하게도 금리는 계속 오를 거고 <laughs> 그때쯤에는 아, 육 퍼센트 가는 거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증시는 그거를 못 견디겠죠. 못 견디고 계속 어, 나락갈 거라는 거. 어, 그래서 차라리 장기채를 short-term으로 조금 들고 가고 가는 거는 뭐 이 모든 bond market 거장들이 요새 말하듯이 괜찮을 수는 있겠지만 어 그거를 무슨 막 main position으로 막 엄청난 알파를 어, 기대하면서 가져가기에는 아직 리스크 너무 많고 아직은 채권보다 더 괜찮은 사실 주식이나 다른 대안처들이 너무 많다. 아, 심지어 요새는 뭐 환율도 물론이고 현금만 들고 있어도 가질 수, 가져갈 수 있는 미국에서 이 cash, cash yield 육 퍼센트 이거 이조차도 쉽지가 않다가 결론입니다.